아, 이거 화면이 살짝 삐져나갔네요. 요 오른쪽으로. <laughs> 파란색 줄기 하나 보일 텐데. 아, 이거 잠깐만요. 요게 요렇게.
수정의 상처
어, 이게 왜 남지? 일이팔공칠이공. 원래 남았나요? 아, 그냥 갑시다. 아, 따닥따닥. 아이템은
삼십 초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 이템 트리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올라가야 될 텐데. 연운이 이제 육, 육 초, 육, 네. 도미니언에서 육 초마다 하나씩 쌓인다고 하더라고요. 보시면. 많이 쌓으셨네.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우리 아군의 핵심 전력은 아무래도 리븐이 아닐까. 리븐을 오래, 오래 살려두는 게 편하죠.
정제석을 점령했습니다.
근데 그런 그림이 나올지는 좀 미지수인데,
점령했습니다. 적장을 점령했습니다.
기세가 세긴 하죠. 어, 깊은데? 에헤, 먼저 죽고 시작하면은 안 좋죠. 어, 근데 피를 골고루 뺐다. 오? 아, 근데 내가 너무 깊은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자, 벨코즈가 mana가 없는데요. 리븐 도착하고요. 이럴 때가 아니라 내가 잘해야 되는데. 아, 저까지 왔습니다. 무난하게 잡아내고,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먹질 못하게 하네.
차를 점령했습니다.
점령됐습니다. 무리할 필요가 없죠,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이는 결국 잡혔고요. 저거는 지켜줄 수가 없죠. 제가 궁이 없으니까.
포석정을 점령했습니다.
아, 힐 나 줘요. 아이, 에헤이. 너무 야박하다.
쌍중
되게 야박하시다. 다행히 잘 막았네요. 근데, 아, 궁 쓴 거는 좀 아쉽다. 안 쓸 수 있었는데. 아, 신발 살 돈이 약간 안 되네요. top에서 정말 끈질기게 싸웠는데 bottom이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나 보네요. 이러면 저희는 좋죠. bottom은 무난하고, 무난하고 top은 이겼으니까. 우리 저 궁이 없어서 함부로 들어가면 안 돼요. 어허, 아, 이런. 그렇지. 리븐이 오이구야. 잘 밀어내네요.
받았습니다.
잔나궁이 이제 빠지면은 이제 비슷비슷해지죠. 양측이 궁이 없, 아, 근데 브랜드는 궁이 있구나. 오우, 야, 잘 들어가시는데? 아, 저 사이즈에서 좀 맞추네요. 아, 내가 궁이 쿨이어가지고 어떻게 안 되네. 제가 궁이 쿨이에요. 와, 벌써 모렐로가 나왔어? 장난 아닌데?
적 넥서스 체력이 칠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상대팀의 문제가 뭐냐면 탱커가 없어요. 탱커가. 자크인데 지금 bottom 내려가 있느라고 top에 도움을 못 줬죠. 어, 잡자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좀 오래 걸렸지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먹고 집으로 가고 신발 사고 정령의 형상 사고, 이거 업그레이드는 못하겠죠? 요거까지만 사고 즐거운 쇼핑타임. 종립되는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죠. 아이고, 리신도 왔네 이거.
적이 정제소를 점령했습니다.
어, 상대 kiting이 좋아서.
뼈무덤을 점령했습니다.
와, 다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요. 이분을 지켜라. 지켰다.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아, 저게 날아가는 거를 붙잡아 채도 제가 안 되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습을 보여야, 아, 벨코즈가 있구나. 이거 무리했다가 실수하면은 또 답이 없으니까
적 넥서스 체력이 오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도와줘야겠다, 내려가서. 지금은 저희가 되게 유리하기 때문에, 와, 저것도 괜찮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코그모를 잡았네요. 종립으로 먹고 걸어도 될 것 같은데 뭐 지키면 좋고요.
점령했습니다.
아군이 공이 하나도 없다. 어, 근데 잘하고 있네요. 오우. 오, why 말자하. 왜, 왜 여기에.
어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이거 못 잡네. <laughs> 딜이 안 돼서. 역시 발이 좀 빨라야 돼요.
채석장을 점령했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아, 아, 그래도 마방 위주인가? 아닌데, 코그모가 물리딜로 가네. 파수갑 하나만 사놓고 좀 고민을 해봅시다.
적 넥서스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재사용되기 승천의 부적? 코그모 같은 애들 추노할 때 나쁘지 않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바텀에서 또 코그모 잡았어요.
더블 킬. 전장의 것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못 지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려야지. 오! 잡혔네요. 지금 자크가 이제 마관템이 나오기 시작하고 지금 필 받을 때인데, 야,
적이 채석장을 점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메탈슬러그 레이저가 보는 듯한 느낌이네요.
더블 킬.
마이의 난입.
풍차를 점령했습니다.
레이저가 참, 저, 이거 참 그러고 보니까 스킨이죠? 스킨이네. 아, 안돼. 굳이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타워 밖으로 빼는데요. 탑이, 탑이 이겨주길 바라야 되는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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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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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벨코즈가 저렇게 빨랐나요? 이렇게 빨라.
지킬 수가, 지킬 수가, 지킬 수가 없네요.
당했습니다.
아이고, 또 잡히겠다. 에헤이. 어우, 이거 참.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사 대 일은 안 되겠다, 진짜. 그 와중에 레이저?
적을 처치.
와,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뭐, 마이가 양, 저, 양념해놓은 거 먹으면 되는 거죠, 뭐.
학살 중입니다.
쿨 한 바퀴 돌렸을 거예요, 아마. 못 돌렸나? 한번 들어가서, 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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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히겠지, 뭐.
뛰고 있습니다.
아, 이게 미니언이 쓰러질 때 주는 거구나.
풍차를 점령했습니다.
아, 리븐이 집을 가야 할 타이밍이 아닌데. 템을 못 샀나? 몸은 내가 맞는다.
도저히 막을 수
와, 멀리 날아가네. 잡혔네요? 마관, 야, 마관색 장, 장난 아닌데? 아, 저게 마관을 타면, 그, 근접했을 때 주는 데미지도 관통이 붙구나. 그게 마법 데미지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태양불꽃 망토. 자, 포인트 관리가 잘 돼서 게임이 끝나겠네요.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뭐 마지막 경기는 무난했네요. 자, 전체적으로 무난한 게임이었고. 자, 방송 종료.